뭐?
빨리 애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알려줘.
알려줘요, 빨리 뭐 하세요?
궁금해, 진짜 궁금해. 왜 안 알려줘? 아빠 다 알고 있는 거 다 알아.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요거는 알려주고 넘어가셔요.
아, 오은영 선생님.
요거는, 요거는
아, 오은영 선생님 나오셨네.
아이들의 이 궁금함을 해소해주는 것도 교육의 한 방법입니다.
아, 네, 네.
요거는요, 아기한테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려주셔야 되거든요.
아, 너무 그러지 말라고.
안 되라고만 하면 안 돼요. 자, 아버님 알려주세요.
원훈아, 그러니까 어, 엄마랑 아빠랑 사랑하게 돼서 만났잖아.
잠깐만요. 지금 너무 교과서거든요.
아.
애기가 헷갈릴 것 같은데.
원훈이 그럼 엄마한테 이리 와볼까?
어.
이리 와봐.
알려줘.
응, 이리 와봐. 어디 앉을까?
아빠 무릎에 앉을래.
엄마한테 안 앉고?
아빠, 아빠.
그냥 엄마한테 앉아요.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앉아.
우리 아들.
아, 싫어. 아, 아,
어, 어떻게 생긴지 아셨구나. 어떻게 생기는지 알았어요.
알았대. 알았어. 알았대.
아기가 성숙해졌어요.
아, 역시 선생님 말씀대로 말로만 하는 것보다.
알려주셨어요.